샬롬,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안에서 승리하세요. 바울에게는 육체적인 질병인 안질, 두통, 간질 등이 있어 사역하는 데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계시를 전하는 믿음의 바울이지만 육체적 질병으로 인해 하나님의 말씀이 은혜가 되지 않을 수 있음을 염려하여 하나님께 간구하였으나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만약 우리가 바울이었다면 몹시도 서운하고 하나님을 원망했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바울의 믿음을 우리가 따라갈 용기조차 나지 않지만 바울의 믿음 또한 바울의 의지가 아니요 성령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임을 믿사오니 우리도 성령 충만한 은혜가 임하여 어떠한 상황에서도 순종할 수 있는 믿음 얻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사오니 깨닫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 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내가 어리석은 자가 되었으나 너희가 억지로 시킨 것이니 나는 너희에게 칭찬을 받아야 마땅하도다. 내가 아무것도 아니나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조금도 부족하지 아니하니라. 사도의 표가 된 것은 내가 너희 가운데서 모든 참음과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행한 것이라. 내 자신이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한 일밖에 다른 교회보다 부족하게 한 것이 무엇이 있느냐. 너희는 나의 이 공평하지 못한 것을 용서하라. 아멘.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말씀을 붙들며 일어설 힘 주실 줄 믿습니다.